걔 프로레슬링 걔? 아, 걔 홍만이, 예, 걔 홍만이랑 싸운다는 그 친구 말하는 거야.
프로 레슬링 선수? 예.
등치 큰 애, 어깨 몸 좋은 애?
예. 헐.
안 한다고 한다. 안 한다고 하니까 어떻게? 아, 아 그래 해. 말도 안 되는 일도 벌어집니다. 라운드 one 빵 칩니다. 바다닥 해서 막 비비는데 약간 손에 부딪히는 느낌이 몸에 오일을 바르는 듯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예, 예.
아, 입시하다 오이.
예, 없이 그래갖고 딱 돌아서 내가 십에 바세린 바세린 체크 바세린 체크 바세린 체크 그렇게 하더니 내가 싫어하는 그 심판이 오더니 또 왔어.
어, 바세린 체크요. 어, 바세린 체크. 의심하는.
동영상 보십시오 여러분. 감독님 이거 넣어주십시오.
예, 예.
동영상.
알
まだしっかりとファイトという声がかかる前に
또 바세린.
예.
또 했어. 바세린 체크.
바세린 체크.
너무 바세린.
この闘争本能をむき出して突き進んでいきました。
아, 더블 치였는데 화면을 보시죠. 피부가 구릿빛인데 거기 태어난 것처럼 오일을 발라놔서 쑥쑥 미끄러집니다.
しっかりと組んでいる状態、グラウンドに持っていく。
예.
안, 안, 안 잡혀. 잡도 잡히고 안 잡힌 게 아니라 뭐 해놓으면 스탠딩, 우선 로프 잡고 이렇게 매달려 있고 말도 안 되는 경우야.
예.
아, 나 그래갖고 내가 또 졌어요.
<laughs>
네.
뭐 별로 좋지.
하이킥 맞고 쓰러졌는데 그 심판이 사실은 내가 사실 동영상 봤는데 제가 일어났습니다. 일어났는데 벌써 끝난 상태입니다. 아예 눈이 갔습니다.
예. 예.
경기 시점에서 시킵니다. 그래갖고 이렇게 훅 맞고 쓰러져서 이렇게 서 있는 애를 하이킥으로 기절을 시킵니다.
예.
김민수 죽이겠다는 소리죠. 그냥 referee가 손 잡고 그만 시켜야 되는데 그냥 이런 데를 하이킥 차버립니다.
웃으면 안 되니 왜?
손이 이렇게 이게 이렇게 해서 부러졌어요. 떨어지면서.
아.
예.
아, 수술.
수술 안 하고 그냥
아, 이거 웃을 일이 아닙니다, 진짜. 예.
수술 다 했어요.
딱, 딱 그냥 기부스에서 딱 서, 서였어요. 예.
역시 뼈가 단단합니다.
그래서 맞죠. 와서 얘기했죠. 나 계약금 돌려주고 안 할 거야.
아,
안 해. 핸드폰 했는데 너무 많이 받아서.
<laughs> 아니 얼마나 받고 진짜 와.
그래서 경기를 하게 됐죠. 그래서 이제 나보고 상대를 고르라는 거예요. 이제 세 번째,
아, 이제 이제 왔네.
아, 세
세
기회가
번째 이제 기회를
번째 K-1
기회가 왔네.
준다.
한국 히어로즈.
아, 한국
한국
와, 그때
히어로즈.
히어로 첫 데뷔입니다.
예.
딱 해서 야 김민수 골라라.
와 대박이다.
그래서 누구를 보여줬냐? 숀 오여라는 백구십에 뭐 이제 물론 이제 프로레슬러인데 격투기에서 오야마 춘고도 그냥 뭐 유에프씨의 선수였습니다.
어, 그, 예, 누구 잘해?
예.
걔를 고르고 골랐는데 확실히 기억이 안 나. 누구누구 했는데 다 그냥 다 똑같이 생긴 애입니다. 예, 저랑 비슷한 등급인데 걔들은 승률도 있는 애고 유에프씨 경험도 있는 애라 숀 오여를 골랐습니다.
네.
그랬더니 숀 애도 오케이 하겠다고 했는데 기자회견 당일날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예.
왜요?
엄청 큽니다. 호텔 복도가 호텔 객실 복도가 그 사람이 들어오면 꽉 막힙니다.
예. <laughs>
사, 동영상을 또 보시죠, 여러분.
예, 예, 예.
숀 오여와 김민수에서 보시면은 클린치 상태에서 김민수가 허리를 잡고 있는데 숀 오여의 어깨랑 내 머리랑 똑같습니다.
예, 나오고 있습니다. 예.
자, 그립 잡았죠? 그립 잡았어요.
허리 바짝 채고 당겨줘야죠.
한 어깨가.
한 어깨 잇봉이 내가 클린치 잡았는데 어깨가 똑같습니다, 이렇게.
와.
예.
크게 크게 컸습니다. 자, 또 있습니다.
잠시만, 뭐, 뭐가 또 있어?
자, 동영상 보시면은 K-1 히어로즈는 상대가 무릎을 꿇고 있을 때는 주먹만 타격할 수고 무릎으로 knee kick이나 무릎으로 얼굴을 타격할 수가 없습니다.
그때 안 됐지.
예.
그때 그대로 그래 없었을 거야.
안 됐어. 자, 근데 잘 보십시오. 자, 마지막 끝나기 삼 분 넘어 지금 나오실 겁니다.
예.
프라이드가 있고 K-1 없었잖아요.
그렇죠. 이게 mma 룰입니다.
K-1이 없. 엠엠에이인데 없었어.
예.
내가 무릎을 꿇고 있으면 상대는 무릎으로 내 얼굴이나 몸을 찰 수가 없습니다.
예.
보십시오.
예.
지금 김민수가 무릎으로 한 대 맞고 두 대 맞고 링으로 튀겨나갑니다. 계속.
예.
아, 일어서나요?
그렇죠.
자, 무릎은 잘 막았어요.
좋아요, 좋아요.
아, 니 공격 턱이 들어갔어요.
아, 무너지는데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예.
그렇게 많이 했습니다. 두 대.
두 대 맞았어.
예, 반칙입니다.
그건 반칙인데 완전히.
어, 맞아요.
예.
그냥 시키, 시키더라고요.
안 그러지.
근데 사실은 그때 의식이 없었습니다. 제가.
아, 그 두 대 맞고 완전.
아, 그 체중이 있으니까 기본적으로.
그냥 뭐 엄청 뭐 크니까 뽕 맞았을 때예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이랬는데 일어났는데 어 이거 어떻게 이기지 막 그래서 막 그냥 그냥 뭐 배우 그때 이제 복싱을 좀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막 주먹 치다가 머리를 숙이길래 서서 standing guillotine 했죠.
Guillotine.
예, 해서
예.
아, standing, standing guillotine이죠?
자, choke 들어갔습니다. choke 들어갔어요.
Standing guillotine인데요?
자, 도복 기술 이용하는 게 더 좋습니다.
링으로 몰았습니다. 근데 내 생각에 분명히 얘는 갔어요.
예.
딱 쫄랐는데 버티다가 쭉쭉 들어가더 어 갔는데 갔는데 왜 심판이 안 놓치고 해서 더 밀었어요.
예, 어, 됐다, 됐다. 예.
딱 밀었더니 손이 툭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링에다 던져버렸어요.
어, 아, 기절한 것처럼 여기 특유의.
예.
그래서 링에 걸쳤습니다, 걔가.
예.
그래서 첫 승을 하게 됐죠.
중미 코너로 가고 있는 쇼노헤어와 김민수.
자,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아, 예.
아.
박수.
근데 기분, 근데 기분이 형 완전 그냥.
<laughs>
엄청 좋았습니다.
그렇죠.
<laughs>
아주 그냥
아, 이 예.
그냥.
맥힌 게 뻥 뚫리는 듯한.
예.
예.
아, 가, 완전
승리했을 때 느낌이
그래서 예.
갔네요.
예.
나죠.
기절,
예.
그래서 예.
기절했네.
그래서 그 도복을 입고 했거든요. 도복을 이용하게 쫄라서 이제 기절을 시켰습니다.
아, 도복을
아, 이거 보고 입고 했다.
예. 그래서 예.
맞아.
잡고, 예.
뭐 있어?
사실은 도복을 입고 했던 거는 제가 유도가라서 도복을 입은 게 아니라 도복을 입고 있는 게 편했습니다.
아, 그래요? 아, 진짜 아무
예.
아, 이십 년 동안 유도 도복 입으셔가지고.
이, 이렇게 도복을
<laughs>
이십 년 동안.
이렇게 아니 오전 운동 끝나고 오후 도복을 입고 있는 시간이 여섯 시간이에요, 하루에.
아.
아,
나머지 다 추리닝 바람이에요.
예.
평생 그렇게 입었다고. 그럼
도,
예.
도복이 얼마나 편하겠어요.
얼마나 편하겠을까? 잠 올 것 같은데.
<laughs>
예. 그래서 이제 도복 입어서 쫄라서 이제 이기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기고 나서 이제 뭐 기자들은 뭐 어, 김민수 뭐 물코를 텄느니 첫 예, 승리니 뭐 좋아했.
장난 아니겠다.
저도 많이 좋아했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어, 운동을 좀 보다 열심히 하게 됐죠.
아, 맞, 맞네요.
예.
이거, 이거 맞다, 진짜.
예, 왔어요, 왔어요. 그러면서 이제 엄청나게 체력 운동도 하고 모든 난 그래서 내 느낀 거야.
됐다.
웬만한 때 붙이면 다 내가 이기지 않을까라고 이제 그런 느낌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예.
그래서 열심히 운동을 하게 됐죠.
예. 예.
그러면서 네 번째 경기를 야마모토 요시라는 경기를 하게 됩니다.
알죠?
예.
예, 근데 그 선수가 유도가입니다.
예.
그래서 첫 도복을 벗게 되죠.
뛰어들면서 칠 수 있는.
네, 그래서 뭐 엄청 맞고 하다가 이제 그것도 이게 되는데, 예, 열네 번 했습니다.
이렇게 하셔 가지고 몇 번이나 하셨죠? 일단 K-1에서? 열네 번.
형, 열네 번이나 했어요?
네, 열네 번. 예.
와, 열네 번이면.
저는 제 기억에 남는 선수가 브록레스너입니다. 그
잠시만.
예.
브록레스너 있었던 에피소드 한 번만.
예, 제 인생에 타격을 준 아주 이천칠 년도일 거예요. 이천칠 년도
예.
대단하다.
이제 그 엘에이에서 메인 스타디움에서 K-1 다이나마이트 경기가 열리게 됐습니다.
예.
거기에 엘에이니까 한국인들이 얼마나 많은 데입니까?
다이너마이트. 예.
진짜 많죠.
예.
그래서 한국 선수의 출전을 누가 하느냐? 윤동식 선배, 최홍만, 김민수 세 명이 출전 확정하기로 했는데 윤둑 선배가 빠졌습니다.
예.
그래서 김민수와 최홍만이가 엘에이 가서 온 육갑, 칠갑 다 떨면서 방송을 홍보하러 다닙니다.
예.
막 사진에 막 이만한 버스에 막 최홍만 사진, 이만한 버스에는 또 요만한 사진, 김민수 사진이 막 걸려 있고 막 도복
와.
예.
입으면서 엘에이 그 메이스하면서 올림픽 메달리스트가 온다.
예. 예.
장난 아니죠.
미국에서 했던 올림픽 메달리스트가 격투가로 돌아온다.
예.
그래서 상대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최홍만도 안 정해졌었고요.
예.
막 방송합니다. 뭐 이렇게 하는데 제가 그 전에 계속 눈부상이 있어서 경기를 해야 되나 말하다가 며칠가 어설픈 상대가 오니 제가 빠졌습니다.
예. 예.
아프다고 빠지, 빠지고 눈 수술을 다시 안와골절 수술을 다시 합니다.
아.
제가 눈이 안와골절은 저는 정확히 안와골절 수술을 세 번 했습니다.
아, 안와골절 있으신 상태였었네. 예.
지금도 혹시 보시지만 안와골절 수술은 심하지 않은 사람들은 그냥 판만 대고 마는데 저는 판을 대고 나사를 박았습니다.
어, 내려.
만져보시겠습니다. 여기를 보시면 예?
예.
보이시죠? 예,
어.
어.
여기 나사가 두 개 딱 박혀 있습니다.
어.
예.
그러면 미국 시합이 오프 왔을 때 엄청 큰
어, 이거 한 거 있어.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경기를 안 하는 거였는데 제가 자고 있었습니다.
경기장에서 했지 않습니까? 야외 경기장.
한국에서 자고 한 시합
예.
한국에서요?
예, 하고 있었죠. 한 사 일
예, 예.
아, 한국에
전에 정확히.
예, 눈이 아파가지고 안 하는 거였는데,
왔네요.
아니 그러니까 한 달 전에 거기서 행사를 친다고 와서 시합이 없으니까 수술하고 쉬고 있었습니다.
예. 안 하고 저 수술하고 쉬고 계셨네요.
예, 재수술하고 쉬고 있었습니다.
예. 예.
재수술에 여기 다듬고 뭐 한 재수술하고 쉬고 있었는데 연락이 옵니다.
예.
새벽에. 뭐 하냐고. 뭘 뭐해. 자고 있지.
<laughs>
그래서 이제 이거 급하게 전화 왔습니다. 전화 와서 뭐 하냐고. 아, 형 자고 있어요. 매니저한테 형 자고 있어요. 했더니 야, 너 뭐 하냐? 거기 홍만 시합 하는데 응원해야지. 아, 뭐 거기까지 가. 귀찮아. 야, 안 갈래. 그랬더니 야, 너 버스 타고 와서 타고 와서 그때는 이게 좀 제 관방 얘기지만 우리 김동윤 선수는 뭘 타고 다니는지 모르겠습니다.
버스. 아, 버스.
그때 유에프씨 할 때 우리는 일본 한 시간을 가도 무조건 퍼스트를 타고
예. 예. 아,
와, 한 시간 걸려요?
예, 한, 예, 무조건 예.
퍼스트 클래스를 타고.
와.
그러면 거기 K-1 측에서 퍼스트 클래스 타고 오라고, 최홍만 선수 응원하러 오라고.
예, 오라고 응원하라고 하라고 이제 연락이 왔죠. 그래서 이제 제가 아이 뭐 알았어요, 갈게요.
예.
그 다음 날 연락입니다. 근데 오기 전에 혹시 너 그 마우스피스랑 그 반바지 같은 거 너 트렁크 가는 거 좀 챙겨올 수 있냐 그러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정말 싫어합니다.
예.
그래서 아 그게 뭐가 필요했대요? 아 홍만이 좀 이렇게 세컨 봐주고 이렇게 움직이고 또 마우스 스파링도 하고 좀 그러고 끝나고 방 예 그다음에 끝나고 방송이 있을 것 같아.
아하. 몸 풀어주게 도와줘라. 예.
너랑 홍만이랑 하는
예.
같이 이렇게.
방송이.
예.
그래서 아 알겠습니다. 그때 도복 챙겨와라. 아 형 나 도복은 내 거니까 딱 내가 챙겨가야지.
<laughs>
방송할 때 딱 갔습니다. 그래갖고 준비 좀 했는데 사실은 홍만이가 아프다는 소식은 계속 뉴스에 나와 있었습니다.
아, 다쳤다.
부상이 아니라 내 뇌종양 때문에 캘리포니아에서 경기를 못하게 한다고 했을 때였어요.
예.
그래서 비행기 타고 갔습니다. 네, 내렸는데 그 여권 검사하고 들어 나갔는데 카메라 기자들이 쫙 있는 거예요.
카메라 올 일이 없는데 맞죠?
예, 없죠.
형들.
저는 그래서 제 앞에 연예인들이 온 줄 알았습니다.
예.
근데 그만큼 또 사이즈는 아니야. 그렇다고 아이돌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기자들이 몇 명 있고 K-1 관계자 애들을 밀면 스태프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예.
뭐야 그랬더니 나왔더니 바다다다닥 통화시켜주는 나한테요.
예.
그 돌아 저를 찍는 거예요. 막 하더니 어떻게 저 제 준비하셔보고 있습니까? 그래서 뭘, 예, 무슨 말씀입니까?
뭘 준비해?
그랬더니 매니저가 민수 딱 일로 와봐. 딱 손을 끌고 가는 거예요.
다 했죠.
그때 K-원과 재계약을 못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아, 예.
한다 안 한다. 나 그만큼 주면 다시 한다. 안 한다.
예.
그때였습니다. 막 그래서 딱 보더니 계약서를 화장실에서 딱 보여주는 거예요. 자, 그때 똑같은 조건이지.
계약서.
하자 민수야.
와, 또
하자.
아.
형 그럼 나 지금 누구랑 시합하는 거야? 브록레스너.
아, 그래서 저는 걔 프로레슬러 걔?
브록레스너. <laughs> 프로 레슬링 선수?
아, 걔 홍만이, 예, 걔
그 프로레슬링이니까.
예.
홍만이랑 싸운다는 그 친구 말하는 거야.
예, 예.
등치 큰 애, 어깨 몸 좋은 애?
예.
오케이, 그래 형 이렇게 하면 하는 거지 뭐. 그냥 저 했습니다.
와.
사실 했습니다.
자, 잠깐 정리하면 안와골절이 계신 상태에서 수술을 하고 집에서 쉬고 계시는데 갑자기 매니저가 연락 와가지고 예.
네, 예. 이천육 년 K-1, K-1 그랑프리는 안와골절이 터져서 오 일 만에 수술하고 오 일 만에 시합했습니다.
와.
그 인터넷에 검색하시죠.
역사, 역사, 역사.
네이버에 김민수 안와골절 검색하시면 <laughs> 레이전트가 쓴 블로그가 있습니다. 예,
아, 그
어.
그때 눈에 실명 위기를 무릅쓰고 경기를 K-1 때
날짜가.
와, 근데 진짜 상남자시네요.
입식했습니다. 네,
와,
어떻게 그 오일 만에 가셨는데 갑자기 시합을 뛰라고 하는데 뛰셨네요, 그거를.
예, 그래서 경기를 뛰게 됐죠. 근데 웃긴 일이 벌어집니다.
또 있네요.
또 있죠. 시합 진 게 문제가 아니야.
너무 재밌습니다.
<laughs> K-1 경기가 아니라 그 캘리포니아 주에서는 아무리 헤비급이어도 상대와 체중 차이가 이십 킬로그램가 차이가 나면 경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죠. 미국 체육법이 있죠.
네. 자, 저는 그때 체중이 다 빠져서 수술하고 다 빠져서 백오 킬로그램밖에 안 나왔었습니다.
예, 미국은 체육법이 강하죠. 예.
와.
예.
백칠 킬로그램. 근데 브록레스너가 백삼십 킬로그램인가 나갔을 거예요. 예. 그럼 이십삼 킬로그램, 사십 킬로그램 차이 나잖아요.
예.
나는 그 일본 사조가 사인한 다음에 너 몇 킬로냐? 백오 킬로그램. 아, 큰일 났다는 거야.
몸무게 차이 너무 많이 난다.
예. 나한테 막 중국요리를 먹이고 나 이거 먹으면 안 못한다. 그냥 냅둬라. 야, 그럼 빨리 상대 빼라고 해라.
네.
걔가 난 내가 왜 빼? 난 파트너가 최홍만이지 김민수가 아니었어. 내가 왜 뭐하러 빼?
아, 또
브록레스너가 그랬다고 합니다.
예.
영어를 제가 모르니까.
예.
그래서 제가 개최 날 반바지 청바지를 입고 엉덩이에다 무게추를 이만큼 집어넣고 개최를 합니다.
무게추를요?
네, 엉덩이.
와.
이게 지금 K-1 까발리기 지금 인터뷰야 지금.
<laughs> 아니, 나가 되나.
예, 이거 뒷주머니 다 어마어마한 무게를 달고 딱 대주니까 체중이니까 백십 한 삼 킬로그램 정도 나.
몇 킬로 나왔어? 한 십 킬로가 올라왔네.
예.
본 적이 없는데, 태어나서.
옛날에 그 감독님 아실 거예요. 그 우리
쌀 잴 때 놓는, 아,
예.
그렇죠, 그거 그렇지, 그겁니다.
동그란 거, 이거.
예. 예.
예, 뒷주머니,
그걸.
예.
뒷주머니다, 뒷주머니다.
그 몰래.
아, 이 검사를 해서 못하게 하니까 완전히.
예,
와, 보이지도 않아.
아.
걔네들이 못하게 하니까 그렇게 입혔습니다.
근데 브록레스너 하면 진짜 괴물이지 않습니까? 그냥 어떤 생각을?
그럼 괴물이죠.
프로레슬러가 난 정말 리얼 파이터. 너 프로레슬러인데 걔가 뭐 전미 선수권 레슬러 챔피언이라고 하는데 나는 유도 챔피언인데
예.
예, 그러니까 해보면 뭐.
나는 뭐 세계 총선 세계대 유도 다 일 등한 사람인데 지가 얼마나 세겠어.
예.
레슬러지.
예.
근데 어
<laughs> 어디 보십니까, 지금?
부딪히는 부딪히는 순간 저는 느꼈습니다.
<laughs>
저는 태어나서 지금까지도 엉덩이가 뒤로 팡 떨어져서 머리가 매트에 닿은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예. 아, 아.
아, 이, 이래, 이래 날아간 적이 없어요.
날아가서 머리가 뒤로 따본 적이 없습니다.
아, 이렇게 잡아준 적은 있어도 이렇게 해본 적은 없어요.
예, 예, 이렇게 본 적 없습니다.
아.
그렇죠. 유도를 하시니까 절대.
예, 요 근래는 뭐 애들이랑 운동하다 보면 그럴 수 있지만 그때만 해도 한 번, 예, 아무리 세계대회 백삼십, 백육십 해도 그게 넘어진 적 없는 사람입니다.
그때는 형 최고의 힘.
예.
태클을 동영상 보면 딱 들어오니까 내가 피했는데 두 발이 들어오면서 뒤로 넘어지더라고. 근데 빵 떨어졌는데 어, 그래 얘가 뭐 pounding 사회 얼마나 해보겠어 했는데 눈순한데를 빵!
아, 첫 방에.
푹! 푹! 한 네 빵 맞은 거예요. 근데 딱 맞았는데 이게 안와골절 많이 해보니까 느껴져. 눈을 뜨면요 이게 머리가 초점이 없면서 사람이 두세 개를 보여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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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예, 그러면서 느꼈죠. 아, 스탑. 무조건 스탑 쳐야 된다. 안 그러면 더 많이 작살날까. 왜냐면 여기에 핀을 박아있기 때문에 핀이 그 안구에 그 이 액을 누르면은 눈에 그 실명이 됩니다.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냥 기권했죠.
예.
아, 그러면서 아직까지 기억입니다. 그 호텔에 가서 울진 저는 울진 않습니다.
울었어.
지금은 눈물이 되게 많아요. 미스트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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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스트롯 그거 보면서 울고, 예, 미스트롯 울고 남의 블로그 보고 이거 슬픈 거 보면 막 울어요.
아, 알죠, 알죠. 어, 그, 예, 그거 되게 슬퍼요.
예, 복면가왕 울고 막 우는데 그때는 울지 않았어요. 근데 그냥 가슴이 아, 내가 여기 지금 걸어온 길이 잘못 걸어온 길이 아닌가라는 후회를 많이 했습니다. 그때 유튜브 검색어 일 위에 일 주 동안 일 위에 김민수 케이오 동영상 막 이런 것들이 올라오면서 상처 많이 입었어요.
어, 예.
근데 사실은 그때는 가족들과 마트 가는 것도 창피했었습니다.
아, 진짜요?
어.
그때는 지금 우리 챔피언 돌아다니고 또 어, 멋있는 사람이지만 그때는 뭐라고 했냐면 저한테 멀쩡 유도 선수가 왜 싸움을 하고 돌아다녀라고 했었을 때라 굉장히 이제 제가 그런 이제 사람들의 이미지가 굉장히 불편했었죠.
어, 예. 그 당시 때 상처가 진짜 많았던 것 같아요.
예.
사람들이 조롱하고 이런 사람들도 많았었는데, 근데 지금 생각해 보면
네, 뭐, 예, 그 사람들 조롱하는 사람들이 저의 결국 팬입니다.
예.
아, 맞죠.
저를 기억하고, 예, 기억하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저는 그 사람들의 그런 채찍질이나 그 사람들의 많은 키보드 파이터들을 굉장히 사랑합니다.
예. 근데 지금 생각해 보면 이 아시아의 동양인이 진짜 레전드급 헤비급
예. 예.
예.
선수들하고 모두 다 붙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헤비급
이렇게 싸운 선수가 없고.
제가 싸운 선수를 헤비급 선수 챔피언들을 쳐보자면은 바이셉,
어?
마이티모.
레이세포, 그 다음에 마이티모.
세 분.
마이티모도 기가 막힌 동영상이잖아요.
아, 장난 아니죠.
예, 예.
마이티모, 그 다음에 세미슈츠.
또 누구죠? 와, 세.
세미슈츠.
세미슈츠, 세미슈츠도 이긴 줄 알았습니다 제가.
예.
그 다음에 브록레스너, 그 다음에 뭐 아 돈프라이,
저 또, 벌스 와. 동프라.
톰프라이. 예.
예, 돈프라이, 돈프라이도 제가 이긴 줄 알았습니다.
예.
하여간 그 역 운동을 조금 제가 더 많이 했었다고 하거나 아니면은 준, 준비가 더 있었다고 하면은 아마 그들 중에 한두 명 이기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
아, 진짜 대단하십니다. 예, 요즘에는 어떻게 계십니까?
아, 요즘에는 골프 클럽 사업을 하고 있고요.
요즘 바로.
바이셀 골프 홍보하고 있고 지금 제가 강, 경기도 광명에다가 제 체육관 오픈 예정이 있습니다.
아,
아, 경기도
네,
알겠습니다.
광명.
네, 네.
밑에 다 자막 나오고 있습니다. 바이셀 골프.
경기도 광명 쪽에 체육관 오픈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예. 지금까지 레전드 김민수 선수님이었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